자, 2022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가 무슨 년이에요? 임인년이죠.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사들 많이 해요. 호랑이처럼 힘찬 한 해 되세요. 또 호랑이처럼 호기롭게 한 해를 시작하세요. 이 호기롭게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제가 사전을 좀 찾아보니까 씩씩하고 호방한 기상이 있다, 뭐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 우리나라는 이런 무슨 년 무슨 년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호랑이처럼 용맹하고 호기롭게 우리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성언교회 표어 우리가 같이 약간 나눴었죠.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교회예요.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2022년도에는 어떤 말씀으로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까 기도하고 고민하다가 정말 우리가 주의 말씀만 따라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혹시 여러분들 작년 주제가 뭔지 혹시 아세요? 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교회였잖아요. 그죠? 바라보는데 이제는 바라보지만 말고 정말 주의 말씀을 따라서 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편 2절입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사실 이 말씀 앞에 있는 말씀도 중요해요. 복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에 보시면 네 가지 실천사항이 밑에 전교인 실천사항이 적혀 있어요. 첫 번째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을 겪어봤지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은혜예요. 그리고 정말 이 예배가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가 아니라 온전한 예배가 돼야 됩니다. 참된 예배가 돼야 돼요. 예배에 실패하는 사람은 인생에 실패할 수밖에 없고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은 인생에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잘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 우리 신앙의 이 단계는 저는 이런 단계가 있다고 봐요. 주일 예배 신앙. 그래서 주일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귀한 겁니다. 근데 그 주일 예배 신앙에서 이제는 수요 예배 신앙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되면 좋다는 거예요. 그 수요 예배 신앙에서 새벽 예배 신앙까지 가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성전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되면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작년 한 해보다도 우리가 2022년도에는 조금 더 우리가 예배 드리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배의 자리에 좀 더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수요 예배도, 제가 수요 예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카톡으로도 막 보내드리는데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이라도 듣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새벽 기도, 새벽 예배 매일매일 나오는 거 정말 힘듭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나가리라 이 마음을 먹고, 한 달에 한 번 꼭 나가리라 이 마음을 먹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조금 더 조금 더 한 발 더 나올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2022년 새해에는 우리가 가정 예배를 조금 더 잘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 드린 분들 제가 이렇게 치킨 한 마리씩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가정이 많아가지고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이 가정 예배, 또 우리 새해 또 이제 설날이 되면, 구정이 되면 또 가정 예배도 드립니다. 그때도 또 사진 찍어서 보내면 시상도 하고, 그래서 시간 시간마다 가정 예배 드리고 우리가 드릴 수 있고, 또 교회에서 시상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실천사항은 따라합시다. 온전한 헌금을 드리자.
온전한 헌금을 드리자.
여러분, 헌금이라는 것은 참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도 성도들한테 헌금 설교하는 게 어떨 때는 부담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헌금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수단인 거예요. 헌금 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담스러운 거지만 또 물질이라는 게 우리 삶 속에 많이 필요하고, 늘 물질이라는 게 제가 생활해 보니까 늘 쫓기는 게 물질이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온전한 헌금 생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1조가 중요합니다. 여기 말라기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11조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 우리가 한번 시험해 보고 정말 물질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릴 때 어떤 복을 주시는지 함께 시험해 보고 함께 그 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가 이제 교회를 건축하려고 합니다. 벽돌 쌓기 헌금 한 장 한 장을 쌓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한 장 한 장 쌓아가서 교회를 이렇게 건축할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 새벽 기도회 때 역대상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전쟁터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대신 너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성전 건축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었지만 성전 건축을 못해요. 근데 이 다윗이 그냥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많이 해요. 백향목을 구해오고 금과 은을 구해오고 여러 가지 많은 놋을 구해오고 그러면서 성전 건축 준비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역대상에 나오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솔로몬이 어렸기 때문이라고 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성에 걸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성에 걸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교회를 건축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헌금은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정한 대로 하면 되는 거고 대신 인색한 마음으로 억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누구 눈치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늘 즐겨내는 자, 즐겨내는 자는 자주 내는 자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자를 사랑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드릴 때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실천사항 따라해 봅시다. 온전한 제자가 되자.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야 돼요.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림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그게 바로 예수님의 참 제자예요. 그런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일독하는 일에 힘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삶, 하루에 3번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니엘은 하루에 3번 기도합니다. 아침과 점심과 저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하고 점심에 기도하고 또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하루 3번 기도했어요. 우리도 그 마음을 갖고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개인적인 기도의 목표는 하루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하루에 10분이라도 20분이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매일매일 묵상하는 게 중요해요. 성경을 여러분 읽는 공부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통독이고 두 번째는 묵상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전체적으로 쭉 읽어나가는 것도 필요하고 부분 부분을 묵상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 통독은 숲 보는 거래요. 숲을 보는 거. 그리고 묵상은 나무를 보는 거예요. 숲과 나무를 함께 봐야 됩니다. 숲만 봐서도 안 되고 나무만 봐서도 안 되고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그 말씀 부분 부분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통독과 묵상 함께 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삶, 이걸 통해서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따라합시다. 온전한 성도가 되자.
온전한 성도가 되자.
성도가 뭡니까? 한자를 풀어보면 거룩한 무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 성도는 구별되어야 되는 겁니다. 거룩해야 돼요. 구별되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과는 구별되고 죄와는 분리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림에 보시면 우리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권사님하고 늘 권사님이 요 앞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분들 건빵 나눠드리고 핫팩 나눠드리고 사탕 나눠드리고 하세요. 권사님 혼자 하셨는데 내년에는 우리가 좀 함께 시간 되시는 분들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추운 날, 눈 오는 날 이렇게 차를 차려놓고 과일하고 건빵하고 하면서 이렇게 나누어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전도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90세, 이제 우리 권사님 90세 되셨는데 90세 권사님도 하시는데 우리가 하지 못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 62세 전도사님 62세 되셨는데 62세 전도사님도 아이들 학교 앞에 가서 전도하는데 우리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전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있는 그곳에서 부르심 따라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성도는 이 세상 사람들을 섬기며 봉사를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 가서 그래서 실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실천사항 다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자.
온전한 예배를 드리자.
온전한 헌금을 드리자.
온전한 헌금을 드리자.
온전한 제자가 되자.
온전한 제자가 되자.
온전한 성도가 되자.
온전한 성도가 되자.
그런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2022년 표어처럼 왜 우리가 주의 말씀만 따라가야 됩니까? 첫 번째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 때문이에요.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 되고 빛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따라갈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열왕기상 2장 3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형통하는 거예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당부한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런 당부를 했어요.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여러분, 말씀 따라가면 형통할 수 있는 거예요. 잘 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야 할 이유는 말씀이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따라가면 복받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시편 1편에서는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1편 1절입니다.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데요. 악인은 너무 많다, 이런 영화가 있더라고요. 영화 제목처럼 이 땅에 악인들이 많이 있죠. 근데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이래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림처럼 바리새인과 서기관, 율법주의자와 제사장, 오히려 세리는 죄인이었지만 괜찮았던 거예요. 세리와 바리새인들의 차이가 뭐냐면 세리는 자신이 죄인인 걸 알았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 서기관, 율법주의자들, 제사장들은 죄인인 것을 모르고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아야 됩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돼요. 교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아이들 이렇게 보니까요, 쿠키런이라는 그 게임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고요. 유튜브에 보니까 웃소라는 흔한 남매 이런 거 많이 보더라고요. 대부분 아이들이 다 그래요. 또 우리 보니까 드라마를 많이 보더라고요. 드라마 많이 보고, 저 같은 경우는 스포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스포츠, 야구, 축구, 배구 막 이런 걸 또 많이 봅니다. 그거 왜 봅니까? 왜 그거 게임해요? 즐겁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거 하면은 즐겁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라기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무엇보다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는 말씀의 맛을 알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는 쿠키런보다 유튜브보다 드라마보다 스포츠보다 말씀을 더 즐거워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우리 성도님들한테 약속해요. 스포츠보다 말씀을 더 좋아하려고 애쓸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여러분 이 성경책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영어로 돼 있네요. 예, 외국 사람인가 봐요. 얼마나 이 말씀을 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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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닳도록 봐서 그런지 너무너무 지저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성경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얼핏 봐도 너무나 깨끗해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밤낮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묵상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성경이 너덜너덜 헤어지게 생긴 분들 가져오세요. 그럼 제가 새 책으로 바꿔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묵상이 뭡니까? 이 묵상 사전에 보니까 눈을 감고 말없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게 묵상이래요. 말없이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리는 게 묵상이래요. 여러분 묵상이라는 말을 공동번역 성경에 보니까 율법을 되새기는 사람 이렇게 돼 있어요. 소가 되새김질 하잖아요. 소가 풀을 먹고 다시 그것을 꺼내서 되새김질을 합니다. 되새김질을 잘하는 소가 건강한 소가 된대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잖아요. 일주일 동안 그냥 흘러보낼 게 아니라 월요일이 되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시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암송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새김질을 하는 것이 바로 묵상이라는 거예요. 그럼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무엇을 따릅니까? 악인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만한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앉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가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는가? 시편 1편에 계속 나와 있어요. 3절 봅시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 묵상하는 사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묵상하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된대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전도의 열매를 맺어요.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데요. 메마르지 않는데요. 늘 샘솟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늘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메마르지 않고 늘 기쁨과 평안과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말씀을 즐거워하여 묵상하는 자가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형통이 뭡니까? 사전에 보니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감. 그러니까 뜻대로 잘 된다는 거예요. 누구의 뜻대로 잘 돼야 됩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잘 돼야 돼요. 여러분, 2022년 여러분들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만사형통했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이 다 뜻대로 잘 된다는 거예요.
가정이 잘 되고 우리 가정 안에 평안이 가득하고 사업이 잘 되고 여러분 하는 사업이 정말 대박나고 잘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학업이 잘 되고, 학업이 잘 되려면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은 취업과 진학이 잘 되고 합격의 영광을 누렸으면 좋겠고, 또 인간관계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이 인간관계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가정생활, 행복한 직장생활, 행복한 학교생활, 행복한 교회생활도 인간관계를 잘 맺을 때 잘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소통이 잘 돼야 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복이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 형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사전에 보니까 이 형통은 하나님과 계약의 대상인 이스라엘이 언약을 지킬 때 약속된 축복을 가리킨대요. 언약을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형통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여기서 지금 질문이 있어요. 목사님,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악한 사람들도 잘 되지 않습니까? 그 질문을 시편 73편에 아삽이라는 사람이 질문을 던집니다. 시편 73편에 보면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을 봐도 악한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그 73편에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에 대한 하나님의 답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거는 정말 잘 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시편 1편 6절에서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봅시다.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말씀인 거예요. 의인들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의로운 자가 될 때 하나님은 그 길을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은 마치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합니다. 저 그림에 보면 악인들은 저 겨에서 바람이 불면 겨처럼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바람이 불어도 알곡, 의인들인 알곡은 남게 된다는 것이죠. 악인들의 최후가 바로 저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의인들의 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주의 말씀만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2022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오늘 2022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성도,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성도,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가정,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가정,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교회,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자, 퀴즈입니다.